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매 순간 우리 곁에서 보이지 않게 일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필요를 기술로, 기술을 산업으로 바꾸며 우리의 삶을 더욱 스마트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이름, 바로 한국생산기술연구원입니다. 한 대의 자동차가 완성되기 위해 필요한 부품은 평균 2만 5천여 개. 주조, 금형, 소성 가공, 용접, 열처리, 표면 처리 기술은 자원을 소재로, 소재를 부품으로 가공하는 데 꼭 필요한 핵심 기반 기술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뿌리 기술이라고 부릅니다. 뿌리 기술을 비롯해 제조업 전반에 필요한 생산기술 국산화에 목마르던 1989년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제조업 현장이 요구하는 생산기술 국산화를 위해 설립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중소중견기업의 기술력을 높일 수 있는 산업 원천기술 개발 및 지원에 주력하며 국내 유일의 실용화 전문 종합연구기관으로 성장해왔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설립 30주년에 즈음하여 R&D 및 기술 지원 체제를 혁신하고 경영을 더욱 효율화함으로써 글로벌 실용화 연구기관으로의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뿌리산업기술, 청정생산시스템기술, 융복합생산기술을 3대 중점 연구 분야로 선정하고 산업 핵심 선도기술 개발 및 지원을 통해 국내 생산 현장의 기술 고도화에 힘쓰고 있습니다. 먼저 뿌리산업기술 분야에서는 6대 뿌리기술 개발 및 지원을 통해 뿌리기업과 국가 주력 산업의 품질 경쟁력을 함께 높이고 있습니다.
청정 생산 시스템 기술 분야에서는 청정 소재, 스마트 생산 시스템, 청정 에너지 설비 등 기업의 생산 자동화 및 에너지 효율을 높일 수 있는 기술 개발 지원을 통해 국내 생산 현장을 청정화, 자동화하고 있습니다. 융복합 생산기술 분야에서는 기술과 기술, 기술과 산업 간 화학적 융복합화를 통해 새로운 가치와 미래 성장 동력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3대 중점 연구 영역에서 쌓아온 경험과 역량을 인정받아 다수의 정부 위임 사업을 수행하고 있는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국가청정생산지원센터, 국가뿌리산업진흥센터, 국가산업융합지원센터, 국가엔지니어링 기술지원센터, 한국희소금속산업기술센터, 패키징기술센터 운영을 통해 국가산업기술 정책을 기획하고 기업 지원 환경을 조성함으로써 국내 산업 생태계의 토양을 건강하게 다지고 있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특히 이러한 성과를 기업 지원으로 잇기 위해 전국 주요 기업 밀집 지역에 총 50여 개의 지역 조직 및 특화센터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3대 중점 연구 분야의 기술 허브인 인천, 안산, 천안의 3대 연구소를 비롯해 광주의 서남본부, 부산의 동남본부, 대구의 대경본부, 강릉의 강원본부, 울산의 울산본부, 전주의 전북본부, 제주의 제주본부를 기술혁신 거점으로 활용하여 각 지역에 특화된 연구개발과 현장 밀착형 기술 지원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의 시설, 인력, 경험을 활용한 다양한 기업 지원 프로그램을 운영, 국내 중소 중견기업이 현장에서 부딪히는 다양한 기술적 애로사항을 해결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글로벌 기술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 기술 선진국과의 공동 연구와 해외 진출 기업에 대한 기술 지원 기반을 확대하여 더 많은 기업들이 글로벌 강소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지난 30여 년간 국내 HDTV 시대 개척, 시속 350km급 한국형 고속 전철 차량, G7 첨단 생산 시스템, 첨단 부품 생산 시뮬레이션 사이버 엔지니어 U24, 국내 최초 세계 두 번째 안드로이드 로봇 에버, 태양 전지용 웨이퍼 인곳 대량 생산 기술, 세계 최초 에코 마그네슘 및 에코 알루미늄 합금 기술 개발 등 1만여 건의 생산 기술을 개발해 이 중 70%를 실용화함으로써 대한민국이 글로벌 제조 강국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한 필수 영양소를 공급해왔습니다. 최근에는 3D 프린팅 바이오 임플란트 제조 기술, 질소 산화물 제거 대기 정화 촉매 제조 기술, 친환경 무기바인더를 이용한 알루미늄 중자 제조 기술, 탄소 섬유 복합재 가공 기술, 차량 속 잠든 어린이 확인용 스마트 방석 등 기술 환경의 변화에 신속하게 대응하면서 중소중견기업의 기술력을 높일 수 있는 분야에서 주목할 만한 성과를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ICT를 기반으로 다양한 기술이 융합되고 연결되는 4차 산업혁명 시대. 한국생산기술연구원은 지속적인 R&D 혁신으로 과학기술 패러다임 변화를 선도하고 그 성과가 막힘없이 산업계에 흘러들 수 있도록 중소중견기업의 가장 가까운 현장 파트너로 함께하겠습니다. 세계 속의 기술 한국을 만드는 글로벌 실용화 연구기관 한국생산기술연구원.